새해 첫 영상으로 인사드려요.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삼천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 해도 더욱 건강하시고 많이 웃을 수 있는 일들로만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양평일기입니다. 겨울 날씨답게 영하의 매서운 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새해를 맞이하며 올 한 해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살아보자는 마음을 담아 남편과 외식 대신 집에서 한잔하기로 했어요. 요즘 대방어가 제철이라고 해서 읍내 횟집에서 대방어를 사왔어요. 포장해서 가져왔지만 집에서 먹더라도 외식 분위기를 내려고 간단한 세팅을 시작했어요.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식사 횟수가 늘어나면서 바쁠 때를 제외하곤 이왕이면 한 끼를 먹더라도 정갈하고 보기 좋은 상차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음식에 따라 그릇을 고르고 이렇게 저렇게 배치하는 재미가 있어 저는 이 시간을 즐기는 편이에요. 횟집에서 포장해온 걸 간단히 꺼내 먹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마음에 드는 그릇에 담고 조금씩 구색을 갖춰 상차림이 완성되어가는 시간이 저에게는 놀이이자 힐링의 시간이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며 계획 세운 실천 리스트 중 한 가지가 나를 위한 작은 사치인데, 이렇게 식사할 때도 나를 또는 우리 가족을 정성껏 대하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상차림을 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나를 귀하게 여기면서 아껴주고 사랑해줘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바쁠 때나 피곤할 때면 그때는 또 손 가는 대로 가볍게 차림을 하면 되고요. 돌이켜보면 계획을 세우고 꼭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규칙을 정해놓고 못 지키며 스트레스 받던 시간들도 있었는데, 인생을 살면서 대세에 지장이 없는 소소한 실천 리스트들은 좀 여유롭게 범위를 잡아놓고 내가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범위로 이제는 계획을 세우게 됐어요. 날씨가 추워진 후 벽난로 앞이 우리의 모임 장소가 됐어요. 접이식 간이 테이블에 테이블보만 깔면 금세 멋진 식탁으로 변신합니다. 이제 준비해둔 야채와 소스 그릇들을 가지런히 놓고 방어회와 곁들일 와인과 맥주도 준비하고 오늘의 메인인 대방어를 올려주면 우리 집이 바로 대방어 맛집으로 변하는 거죠.
기분 좋게 한잔할 수 있는 근사한 상차림이 금세 차려졌어요. 어떠세요? 집에서 술을 자주 하지는 않지만 가끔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함께 술 한잔 하면서 서로 이 얘기 저 얘기하며 마음을 나누는 이 시간이 무척이나 좋아요. 함께 살아가는 긴 항해의 시간 동안 얼굴도 붉히고 목소리도 커지는 일도 간혹 있지만 슬기롭게 함께 하려면 대화가 무척이나 중요한데 평상시 대화가 없다가 진지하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날그날 조금씩이라도 소소한 얘기들을 나누며 웃을 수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마스크 없이는 돌아다닐 수 없는 이 시기에 우리의 식생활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외식보다는 집에서 하는 내식의 비중이 커졌고 배달 맛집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일월에 생겨날 정도로 배달 맛집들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네요. 배달 음식이든 내가 만든 음식이든 나 또는 우리 가족이 먹는 것이니 이왕이면 상차림에 조금만 신경을 써보면 어떨까요? 올해의 소망 중에 하나인 나와 우리 가족 모두가 건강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조리할 때도 상차림을 할 때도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기분 좋은 식사를 하게 될 테고 그 작은 기쁨으로 하루를 즐겁게 보내게 되며 즐거운 마음 속에서 긍정의 에너지가 좋은 생각, 좋은 일들로 연결되는 사랑이 담긴 한 끼의 힘을 믿습니다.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양평일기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